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주 온 지 오 일째입니다. 오늘은 동생이랑 같이 월정리를 가기로 했는데 저는 잠깐 일할 게 있어가지고 잠깐 일을 하고 이제 준비를 하고 나가려고 합니다. 머리를 감고 왔다. 계속 비가 오고 계속 엄청 습하고 더워가지고 머리가 맨날 찝찝해서 머리를 맨날 맨날 감아서 너무 힘들어요. 제가 월정리를 참 좋아하는데 그래서 동생스를 월정리를 꼭 데려가고 싶었거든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오늘 날씨도 좋을 것 같아서 드디어 날씨가 좋을 것 같아요. 아, 재밌겠다 오늘. 준비 완료! 어제 겁나게 먹고 잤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배가 겁나 고프고 그리고 엄청 얼굴이 부었다. 는 사실
월정리로 출발합니다.
일괄소등! <laughs> 안녕하세요. 들어가 들어가. 너 맨 뒤에서 삼십, 삼십 초 갈 자신 있어? 우와, 이거 개신기해. 헐, 대박.
바다 바다 함덕해수.
갑니다. 으아, 월정리. 여기가 제주도다. 추억이 새록새록. 음, 구좌상회 여기는 만월당. 만월당. 가자미. Hi. <laughs> 뭐냐, cutlery가 이랬었네요. 기억이 안 나.
직전빵 나왔음.
어? 따, 따끈해. <laughs>
헐, 빵에 기름.
응? 아, 너무 좋아. 이건 약간 호밀. 따시, 따뜻해서 좋아.
빵마저 이렇게 맛있어도 되는 거야? 배고파.
음.
맛있어?
냄새가 엄청 바다 냄새.
크림. 크림 대박.
음.
헐. 두 그릇 뚝딱할 맛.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맛있다.
끝이 오도독오도독하고.
어, 맞아. 오도독하고 그냥 감칠맛이 배에 폭발하는 맛.
음, 맛있다. 음, 맛있구만.
음. 음.
음, 빡세요.
음. 아, 왜 이렇게 맛있지? 여기는, 여기는? 나 원래 로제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
먹어봐. 음, 음, 로제가 아니야. 거의 식육?
음.
한 입? 이거 맛있다. 이것도 맛있다. 음.
여기는 유키호 잡화점. <laughs> 아, 이거 머리 묶어놔가지고 푹 안 써져.
음, 앞머리가 없어야 돼.
별로야? 아니, 앞머리 넘기면 되지. 제주 느낌 끝판왕 카페 구좌상회 작업실 갈 겁니다. 오, 예뻐. 음, 나 아까 좋아. 당근 케이크 먹을 거야?
당근 커피가 맛있다며.
당근 커피가 뭐야? 아메리카노랑 유자차랑 황태.
저런 바지 입는 거. 아, 노란색? 아, 맞아. 노란색 입고 다니지.
뭐야, 크림치즈?
근데 그건 검은색이어서 안 어울려. 노란색.
요거트?
당근 케이크.
음, 맛있다. 되게 촉촉해. 안 뻑뻑해 별로.
응. 나 입술 색깔 어때?
아, 근데 그 뉴발란스 솔직히 이 신발.
괜찮은데?
잘 어울려?
아니, 전게 더 잘 어울려.
없다고 그랬잖아.
알겠어. 이거 맛있어?
응, 유자차 맛이야. 음, 조금 먹었는데 크림치즈랑 호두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음.
여기가 원래 아, 이름이 뭐였더라? 아무튼 다른 소품샵이었거든? 다른 작가님이 하시는 곳?
아, 바뀐 거야?
근데 바뀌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은서야, 옆, 엽서 있다.
어, 그니까. 이것도 사야지.
어, 고양이.
헐, 귀여워.
<laughs> 고양이.
어, 이거 귀여워.
응, 헐. 고양이들.
이것도 있다? 키리, 키리.
전국 길냥이들을 먹이고 치료하는 데 할망이 있어.
헐.
음.
어, 마스킹 테이프 판다. 고현이가 좋아할 것 같아.
헐, 귀여워. 귤고양이다, 귤고양이.
이거 귀엽다. 어, 언니 이거 이쁘다.
음. 되게 빈티지한 원피스들 많다. <laughs> 어, 예쁘, 은서야, 이거 예쁘지 않아?
헐, 이거 아빠 사주면 안 되나?
어?
개웃기다, 이거. 골프. 진짜 골프공 써도 되는 거야?
그치? 이거 사줄까? 아니, 나 곱창 안 가져왔는데 곱창 하나 살까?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살까? 린넨. 드디어 제주 바다를 만날 시간입니다.
마스킹 아니야, 저거? 어, 이거, 이거, 이거 깜짝아.
아, 드디어 바다를 봐.
헐, 나 모래 처음 밟아, 이번 연도에.
모래 엄청 부드러워. 아, 바다다.
안 보여요.
나 당장 신발 벗어. 야! <laughs> 우와, 우와, 시원해. 야.
헐, 모자 이천 원.
여기는
아, 이만 원이네.
제주 밤바다 있어. 아, 매달아 두는 거라고? 아, 이게 두 번째 카페.
주카. 이번에 오션뷰 카페.
Yes, yes.
Yes, yes.
하미 아일랜드.
빨리 먹어야 돼.
오. 피칸파이. 원래 토끼문 카페 가려고 하다가 거기 제가 두 번이나 가봤고 해변 보이는 좌석 다 꽉 찬 것 같길래 여기로 왔습니다. 한라봉 빙수랑 토피넛 라떼. 상큼함? 먹을만한? 얼음임?
그 껍질까지 있네. 음, 이건 조금만 얹어 먹어야 돼. 음, 음, 음,
음. 일반 얼음인 듯?
음, 음.
그 위에 우유를 뿌리고 청을 뿌린 거 아니야?
연유를 뿌린 것 같은데?
우유를 뿌리고 연유를 뿌리고 청을 뿌린 거 아니야?
우유를 안 뿌린 것 같은데?
음. 오케이. 뒤지고 싶어?
뭐가?
은서가 개인기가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제가 마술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집, 제 팔에서 코끼리가 살아나는 마술.
코끼리.
인영 씨도 할 수 있어요.
아, 개웃겨.
어, 꾸불꾸불 코끼리 된다, 언니.
어. 이제 소품샵만 조금 갔다가 시내로 가려고 합니다.
언니. 여기 소품샵인데, 언니?
우와, 여기 들어가자.
어, 몰리네.
우와. 마녀처럼 돼 있다. 여기 맛있어, 춘식탁.
아이고.
안녕하세요.
색깔 되게 귀엽다.
야, 여기 은근 크다. 되게 크다.
우와, 우와, 여기도.
우와, 매트백도 판다. 어, 여기 주얼리류도 있다. 되게 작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향기가 진하다.
체크인.
포장이 너무 이쁨.
그러니까 포장이 예뻐.
음. <laughs> 이제 시내로 가는 중.
포장지 미쳤.
뒤에 돌담 보이십니까? 제주도입니다.
너무 힘들다.
여기는 동문시장. 헤헤.
이거 아니야 언니? 이런 거?
어, 어, 들어가 봐 일단.
향수. 제주 향수.
저는 손소독제랑 에어팟 케이스랑 키링 샀고 이제 저녁밥 먹으러 택시 타고 가고 있습니다.
키링도 샀어?
응. 여기는 은서가 네이버에 존맛 어쩌고 해가지고 찾은 <laughs> 아 어덜트 밤비노예요. 근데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저희는 이거 해산물 가리비 술찜이랑 연어 솥밥 시켰습니다. 이렇게 식전주도 나왔습니다.
짠. 열어볼게요.
술 냄새 엄청 심한데?
맛있는데? 그렇게 알코올이 심하지 않아.
음, 되게 단편이다. 뭐지? 그리고 스파클링인가 본데?
스파클링 와인. 여기 지금 탄산이 올라와.
맛있는데?
하이볼인데 볼게요.
하이볼.
이거 무슨 하이볼인데 네?
맛있지?
레몬. 어, 나 머리 아픈 것 같아. 나 술 그만 먹어야겠다. <laughs>
어우, 센데? 맛있긴 하다. 나 요즘에 뭔가 술 마시고 싶은 느낌이야.
맛있겠다. 미나리랑 뭐 여러 가지 들어.
랑 하시고 연어 소스 도와드릴게요.
헐, 대박 맛있겠다.
와우. 솥밥, 연어 솥밥. 우와.
양념장 도와드릴게요. 혹시라도 싱거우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오. 이거 술이랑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덜어드릴게요.
네.
헐.
아니, 이거 향이 너무 좋은데? 이 향인지 이 향인지 모르겠어.
헐, 매콤해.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어떡해, 너무 맛있어.
맛있는데? 난 맛있어, 아무튼.
음.
연어랑 같이 먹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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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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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나 원래 익힌 연어 안 좋아하는데. 음!
미쳤어.
청양고추 맛 나는데?
나는 뜨거운 국물 좋아해서 가리비만
음. 나도 국물, 국물 먼저 먹어볼게.
헐. 가리비 완전 부드러워.
오! 짜지 않고 엄청 칼칼하고.
엄청 국물 맛.
어우, 맛있다. 이거는 오징어인 것 같아.
부드러워. 오길 잘했네, 오길 잘했네.
음. 가리비.
와, 술 땡겨. 술 먹었지? 아, 그런 것도 있구나.
아우, 어, 너무 좋은데요?
진짜 부드럽다.
아, 솥밥 진짜 맛있다. 야, 나 근데 지금 빨개지는 것 같아. 그러지 않아?
그러네? 조금. 진짜 맛있어.
여러분, 전 집에 왔습니다. 아까 동문시장에서 뭐 샀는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너무 유용한 선물이죠? 손소독제 저도 필요해가지고 샀어요. 그리고 향이 조금 있어요. Fresh ocean 향. 상쾌한 거 이거 두 개 샀고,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에어팟 맥스를 샀지 않았습니까? 요거 샀고요. 짱 귀엽죠? 껴야지 지금. 에헤헤헤. 짱 귀엽죠? 오늘 완전 빡세게 돌아다녀가지고 너무 피곤해서 빨리 씻고 쉬려고 합니다. 안녕.